이제 이 집 살아.
안녕하세요. 저는 올리비아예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뒤 입양됐어요. 그런데 이 집안은 더 심했어요.
하인 올리비아, 와서 내 발 좀 닦아.
후?
뭐라고 했어? 설마 불손한 거야?
바로 할게요. 어머니, 내가 가진 유일한 행복은 케빈이었다. 그는 일도 도와주고 내가 몰래 나가는 것도 도와줬다. 오늘 어머니가 야구 방망이로 나를 때렸어요.
끔찍하구나.
네, 알아요.
나와 함께 도망가자.
도망가요? 당신과 함께.
응, 사실은 너한테 말 못했는데 난 너를 사랑해.
나도 사랑해, 케빈.
다 들었어.
도망칠 생각을 하다니. 이 쥐 같은 년.
Ouch.
널 평생 이 어두운 방에 가둬둘 거야.
세상에 누구 좀 도와주세요. 어둠이 무서워요.
올리비아, 나 왔어.
어?
가자.
넌 아무 데도 못 가.
더 이상 그녀를 다치게 하지 못할 거야.
Ouch.
그리고 나는 내 하인이 아니야. 이제 우리는 자유야, 케빈. 고마워.
우리 같이 다시 시작하자.
Happy Valentine's Day. 이런 이야기 더 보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